<clears throat>
첫 번째 참가자 김세론 나와주세요.
뭐 김세론 왜 저래 완전.
자, 노래 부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까지입니다.
다음 참가자 박수정 참가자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, 안녕하세요.
다.
저는 끄니끄니 이쁘니 박수정이고요.
노래 얼마나 잘 불리나.
저는 그 결혼해줘요 송과 사랑해요 송을 음, 조금 합쳐서 불러봅니다. 아, 아, I love you! 사랑하는 당신 나랑 결혼해줘. <laughs> 사랑하는 당신 나랑 결혼해줘.
요즘 캐릭터는 고음을, 고음을 지르고 있는데 왜?
어우, 겁나 이쁘게 불렀습니다. 갈게요.
인사하고 가야죠.
아, <clears throat> 안녕히 계세요. 심사위원이 너무 이쁘다.
다음은 박수정 참가자와 김세론 참가자의 합동 무대가 있겠습니다.
언니, 우리 뭐 불러?
야, 아, 아, I love you.
I love you.
이번에는 난생 처음 들어보는 자작곡으로 네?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.
<laughs>
회의가 금지돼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언니!
하나, 둘, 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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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.
Let's go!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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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크리스마스.
재밌지? 크리스마스.
스스스스.
스테이크 먹, 스테이크 먹으며 <laughs> 똥도 싸보지.
맛있어, 맛있어. 똥을 싸보지.
이번 연도도 솔크야.
서울크야. 왜 나 안 찍어?
주위 사람들은 다 커플이래.
주위 사람들은 다 커플이래. 짜증나, 짜증나, 짜증나.
예!
자, 심사위원님의 점수만 앞두고 앉아 있는데요. 심사위원님의 점수를 보겠습니다.
합격자는 김소희 참가자. 왜 김소희 없었잖아요?
안녕하세요.
아니, 부르지도 않았는데.
뭐야, 다시!
저기요, 얼굴 가리고 등장하는 거 봐.
안녕하세요.
저기요, 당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일 등이야?
맞아!
저 이거 이 번 들고 있잖아요.
아, 이번 참가자요? 응? 이번 난데?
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이 등을 하고 싶다는 표지였는데 겸손하다고 또 일 등을 주셨대요.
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! 아, 저기요!
네?
아니, 나 이거 무늬 넣을 거야! 야, 이, 이, 이거 보자!
에휴, 일 등 했다.
찰칵.
아, 왜 내 몸뚱아리만 찍어?
나도. 일 등 했다. 찰칵.
Love love.
저는, 네.
Bad. 저기 사람들의 마음이 나타나는 문구네요.
Dead end.
Forever.
Number one!
범보.
박수정 number one!